임쌤과 함께하는 안방 중국어 프로젝트 제7과 您要买什么? 무엇을 사시겠습니까? 일곱 번째 시간 요점 쏙쏙 두 번째 그리고 말하기입니다. 교과서를 한번 훑어보실까요? 교과서 119쪽입니다. 요점 쏙쏙 두 번째 1번 多少钱, 두 번째는 중국의 화폐 단위, 세 번째는 세 자리 숫자 읽기입니다. 이어서 120쪽 교과서를 봐주세요. 말하기 치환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요점 쏙쏙 두 번째 연구입니다. 요점 쏙쏙 첫 번째입니다. 多少钱?多少钱은 얼마입니까? 라는 뜻으로 낱개나 낱장 등 단일 품목으로 파는 물건의 가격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인데요. 우리 본문에서는 이 치파오 얼마예요? 라는 표현이 있었죠. 어떻게 표현했다? 这件旗袍多少钱?这件旗袍多少钱? 이렇게 표현했었죠. 그래서 앞에다가 주제어를 이렇게 던져놓고 얼마입니까? 라는 이 질문을 하면 된다라고 했었죠. 활용 한번 다시 해볼까요? 이 책 얼마예요? 이 치마 얼마예요? 앞에다가 주제어 던지고 질문 한번 해봅시다. 이 책 얼마예요? 这本书多少钱?这本书多少钱? 이 치마 얼마예요? 어떻게 했었죠? 네. 这条裙子多少钱?这条裙子多少钱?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앞부분에 이 치파오 이 부분에 이 사물을 뭐라고 부르는지도 모르겠고 양사가 뭔지도 모르겠다 하면 어떻게 질문을 하라고 말씀드렸죠? 네, 这个라고 하는 这个이때는 이렇게 붙여서 씁니다. 这个를 쓸 때는요. 이것, 그 다음에 뒤에 들어가는 이 명사 부분은 생략하고 우리가 손가락으로 이 대상을 가리킬 거니까 실제 회화 상황에서는 这个多少钱?这个多少钱? 이렇게도 질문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어서 같이 계속 읽어볼게요. 무게를 달아서 파는 물건은 어떻게도 질문을 할 수 있다. 怎么卖? 어떻게 팝니까? 라는 표현으로 할 수도 있다. 자, 무게를 달아서 파는 것은 보통 우리는 고기를 생각하기 쉬운데 중국에서는 고기뿐만 아니라 채소나 수박, 이런 과일 있죠? 과일 같은 경우도 근으로 팝니다. 자, 그래서 한번 질문 가볼게요. 猪肉怎么卖?猪肉怎么卖?猪肉는 중국인들이 아주 좋아하는, 소고기보다 좋아하는 돼지고기고요. 猪肉怎么 어떻게 卖 팝니까? 怎么卖 어떻게 팔아요? 10块一斤 우리는 한 근에 10원입니다 라고 해서 얘를 먼저 이야기하는데 중국에서는 10块一斤 순서가 이렇게 갑니다. 10块一斤 한 근에 10원입니다. 그래서 근은 500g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돼지고기는 어떻게 팝니까? 猪肉怎么卖?猪肉怎么卖? 한 근에 10위안입니다. 10块一斤, 10块一斤. 두 번째, 중국의 화폐 단위입니다. 중국의 화폐 단위는 위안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块는 말할 때 쓴 화폐 단위이고 글로 쓸 때는 위엔을 쓴다 라고 적혀 있네요. 자, 말로 할 때, 글로 쓸 때 두 가지를 나눠 놓았는데요. 자, 중국의 가장 기본적인 화폐 단위는 위엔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 다음에 얘를 말로 했을 때는 块라고 하는 표현을 쓴다. 그리고 그 아래 단계로 자, 소수점으로 이걸 나타낸다 라고 했었죠. 소수점. 그 다음에 첫 번째 나오는 소수점 첫 번째 자리는 마오, 그 다음 두 번째 자리는 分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얘는 입말이고요. 글로 할 때는 마오랑 대체되는 것이 角, 그 다음에 分은 그대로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가격표 한번 볼까요? 25위엔이라고 지금 이렇게 적혀 있는데 25, 10의 단위, 1의 단위 붙여서 쓰고요. 块钱, 이때 钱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多少钱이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랬을 때는 25, 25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가격표만 달랑 나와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25块 아니면 25块钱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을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한번 가볼까요? 자, 요 표시는 중국의 돈을 표현할 때 쓰는 표기인데요. 7.9라고 나와 있죠. 7.9. 그럼 어떻게 읽어야 된다? 7块 하나씩 띄어서 써주세요. 7块. 자, 소수점 첫째 자리는 마오라고 읽는다라고 했으니까 9毛 이렇게 되는데, 자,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수의 단위는 화폐 단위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에 나온 화폐 단위는 생략이 가능하다. 그래서 얘를 떼서 써도 됩니다. 그래서 7块9라고 하게 되면 7.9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쌤은 소수점으로 표현하는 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 18.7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몇 가지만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25.85 가격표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네, 25块 되겠죠? 그 다음에 8毛 그 다음에요 5分 이렇게 될 텐데, 자, 누구는 생략 가능하다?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分은 생략이 가능하다. 네, 굉장히 크게 써가지고 25块8毛5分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87.30 만약에 이렇게 적혀 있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8, 10, 7块 3毛 分은 없으니까 안 읽어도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이 단위는 생략이 가능하다. 자, 한자로 한번 써보면 어떻게 될까요? 8, 10, 7块 3毛 이렇게 되겠죠? 이때 마오는 생략 가능하다. 되셨나요? 네, 이렇게 화폐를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세 자리 숫자 읽기입니다. 자, 100은 우리나라에선 100이라고 읽는데 중국에서는 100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1 곱하기 100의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101 같은 경우에 우리는 자, 여기 0 안 읽죠. 근데 중국에서는 0을 읽어줍니다. 그래서 보세요. 1 곱하기 100 그 다음에 0이죠. 그 다음에 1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에 중간에 0이 들어가 있으면 중국어는 반드시 숫자 0을 읽어서 0이라고 소리를 내줘야 돼요. 그래서 1, 2, 百, 0, 2 순서대로 숫자를 읽어줘야 됩니다. 만약에 네 자리 숫자나 다섯 자리 숫자다라고 봤을 때 이 사이에 0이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러면 0은 한 번만 읽어주면 돼요. 그러나 반드시 읽어줘야 된다. 안 읽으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110 봐볼게요. 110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1 곱하기 100 더하기 1 곱하기 10. 그 다음에 0인데, 자, 마지막에 단위에 나오는 이 0은 읽지 않아요. 그죠? 불필요하죠. 읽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선생님이 1 곱하기 100, 1 곱하기 10이라고 했었죠? 여기에는 1도 소리를 내줘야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1, 100, 1, 10. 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더라. 자, 우리가 그냥 18, 17 이런 식으로 해서 세 자리 수가 아니라 두 자리 숫자다라고 하면 이때는 1, 10이 아니라 그냥 18라고 해요. 18, 18. 만약에 13이다 라고 하면 1, 13이 아니고 13이라고 합니다. 13, 13이요. 그런데 두 자리 숫자가 아니라 세 자리 숫자, 네 자리 숫자가 되게 되면 어떻게 한다? 반드시 숫자 1을 읽어준다. 자, 그런데 뒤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1의 자리 숫자가 비어있는 경우에는 얘를 생략해서 읽을 수 있다. 생략하고 읽을 수 있다. 이 부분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111 어떻게 읽는다? 네, 상상되시죠? 어떻게 해요? 1 곱하기 100 더하기 1 곱하기 10 더하기 1 순서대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2 1, 10, 2 이렇게요. 10의 자리 숫자가 1인 경우에 1을 붙여서 읽어준다. 되셨죠? 자, 그러면 연습 간단하게 해볼게요. 제시된 숫자를 중국어로 바꾸어서 표현해 봅시다. 첫 번째, 152인데요. 쌤이 어떻게 바꾸라 라고 했었냐면 1 곱하기 100 더하기 5 곱하기 10 더하기 2 이렇게 된다라고 했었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152 이렇게 되겠네요. 자, 한어병음으로 표현하게 되면 100 붙이고요. 숫자랑 단위수 붙이고 52 10의 단위랑 1의 단위는 붙여서 쓴다라고 했으니까 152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네요. 두 번째, 314입니다. 314는 어떻게 돼요? 3 곱하기 100 더하기 1 곱하기 10 더하기 4. 그러면 어떻게 돼요? 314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어병음 314 이렇게요. 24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가볼까요? 709. 그러면 7 곱하기 100. 0 한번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숫자 9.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7, 0 숫자 적어주시고 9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어병음요. 700 떼시고 9 되셨나요? 말하기 단어 듣기입니다. 말하기 단어를 두 번씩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地图，
地图
地图，
地图
鞋，
鞋
鞋，
鞋
顶，
顶
顶，
顶
帽子，
帽子
帽子，
帽子
杂志，
杂志
杂志，
杂志
织，
织
织，
织
铅笔，
铅笔
铅笔，
铅笔把
把，把，
把
伞，
伞
伞。
伞。 말하기 단어 연구입니다. 말하기 단어 한번 체크해 볼게요. 물건의 가격을 물을 때 다양한 양사를 우리가 사용한다라고 했었는데 새로 나온 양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딩입니다. 딩은요, 정수리가 있는 물건을 셀 때 쓴 양사예요. 정수리. 즉 꼭대기가 있는 물건을 셀 때. 그래서 어떤 친구랑 베푸냐면 마오즈, 모자랑 짝꿍입니다. 마오즈. 그래서 이딩 마오즈, 모자 한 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는 쯔인데요. 쯔는 자루라고 되어 있죠. 쯔는 뭘 셀 때 쓰느냐? 가늘고 긴 것을 셀 때.
그 중에서도 필기구류를 셀 때 주로 쓰는 양사입니다. 자, 그럼 어떤 필기구류? 네, 연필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연필은 자, 이거 읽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IAN이니까 铅이라고 읽어야 되겠네요. 铅笔. 자, 여기 부필자가 보이죠? 연필, 샤프, 볼펜, 그리고 뭐 분필 다 들어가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필자에도 조금 눈여겨봐 주시고, 그러면 연필 한 자루 一支铅笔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등장한 양사는 바로 把입니다. 把는 자루라고 지금 적혀 있는데요. 연필 한 자루 두 자루가 아니고 해석하기가 좀 애매해요. 얘는요, 손잡이가 있는 물건을 셀 때, 손잡이가 있는 물건 셀 때. 자, 그런데 이런 정의가 100% 확 이렇게 대응하진 않아요. 그래서 把, 여기에선 뭐랑 짝꿍? 우산이랑 짝꿍. 이렇게 짝꿍을 따로따로 외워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顶과 帽子가 짝꿍, 支와 铅笔가 짝꿍, 把와 伞이 짝꿍. 자, 그러면 짝꿍 없는 친구들 한번 챙겨볼까요? 地图, 지도인데요. 지도는 어떤 양사를 썼었다? 넓고 평평한 것을 세는 양사, 바로 张이라는 녀석과 짝꿍입니다. 그러면 张은 지도 말고 또 뭐가 있었죠? 표가 있었죠. 표. 표는 어떻게 했냐? 티켓, 票 이 친구랑, 네, 다시 한번요. 张이라고 하는 양사는 票와 표와 지도를 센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鞋가 또 없네요. 鞋는 뭘로 센다? 네, 쌍과 켤레니까 어떤 녀석? 双이라는 단어로 셀 수 있겠네요. 双, 쌍켤레, 짝이 있는 물건을 셀 때 쓰는 양사였죠. 자, 그러면 신발 말고 또 뭐가 있었죠? 네, 袜子, 양말이라는 단어가 있었다. 그래서 쌍은, 双은 뭐랑 뭐를 센다? 双은 신발과 袜子, 양말을 센다. 자, 그럼 또 뭐 하나 남았나요? 네, 잡지가 남았네요. 杂志. 자, 얘는 책이니까요. 책을 셀 때는 뭘 씁니까? 本이라고 하는 양사를 쓰죠. 권, 요 녀석을 쓰니까. 자, 그러면 잡지 한 권 하면 어떻게 해요? 一本杂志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권이라고 하는 양사는 잡지 말고 또 뭐가 있었더라? 네, 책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었으니까 하나 더 추가해 볼까요? 책, 书라고 하는 단어랑도 짝꿍이 되겠네요. 네, 한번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럼 치환 연습해 볼게요.
말하기 치환 연습해 볼게요. 밑줄 친 부분을 바꾸어 묻고 답해 봅시다.
我要买一条裤子。
저는 바지 한 벌을 사려고 합니다.
这条裤子多少钱？
이 바지는 얼마입니까?
85块。
85块 85위안입니다. 1번 치환해 볼게요. 저는 지도 한 장을 사려고 합니다.
我要买一张地图。
我要买一张地图. 이 지도는 얼마입니까?
这张地图多少钱？
这张地图多少钱？ 14위안입니다.
14块。
14块. 두 번째, 신발이네요. 저는 신발 한 켤레를 사려고 합니다.
我要买一双鞋。
我要买一双鞋. 이 신발은 얼마입니까?
这双鞋多少钱？
这双鞋多少钱？ 305위안입니다. 305니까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300, 0, 그 다음에 5. 해볼게요.
305块。
305块 되셨죠? 모자입니다. 저는 모자 하나를 사려고 합니다.
我要买一顶帽子。
我要买一顶帽子. 이 모자는 얼마입니까?
这顶帽子多少钱？
这顶帽子多少钱？ 40원입니다.
40块。
40块. 네 번째, 잡지가 나왔네요. 저는 잡지 한 권을 사려고 합니다.
我要买一本杂志。
我要买一本杂志. 이 잡지는 얼마입니까?
这本杂志多少钱？
这本杂志多少钱？ 35.6원입니다. 그러면 35块6毛 이렇게 되겠죠? 네, 마오는 생략도 가능합니다. 소리 내볼게요.
35块6毛。
35块6毛 혹은 35块6 이렇게만 얘기하셔도 됩니다. 자, 연필이네요. 저는 연필 한 자루를 사려고 합니다.
我要买一支铅笔。
我要买一支铅笔. 이 연필은 얼마입니까?
这支铅笔多少钱？
这支铅笔多少钱？ 3.4원입니다. 3위안 그리고 4마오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요. 해볼게요.
3块4毛。
3块4毛 혹은 마오를 생략해서 3块4라고 해도 됩니다.
마지막, 우산을 사려고 하네요. 저는 우산 하나를 사려고 합니다.
我要买一把伞。
我要买一把伞. 이 우산은 얼마입니까?
这把伞多少钱？
这把伞多少钱? 19.8원입니다.
19块8毛。
19块8毛. 마지막 마오는 생략이 가능하니까 19块8라고도 이야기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말하기 치환 연습이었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钱不是万能的，但没有钱是万万不能的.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없어서는 절대 안 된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 지금까지 임쌤이었습니다.